아, 있었어야 되네, 선글라스. 와, 장난 아닌데? 그냥 여름인데, 자기야?
여기가 거기야. 가우스. 우린 여기 있어.
우와. 그치, 옆으로 이쪽?
그 안쪽으로 가시면 돼요. 네, 땅이요. 죄송합니다.
2번? 잠깐만. 할머니 집 온 것 같아.
여기가 네, 내가 가지수가 많아서 조금씩 주는구나.
응. 음. 우와. 이건 뭐야? 아래.
<laughs>
음.
음식하냐?
우와. <laughs> 고고. <laughs>
코로나 딱 시기에 맞춰서 딱 개장을 했어야지. 그자.
응. 그래도 저건 잘했다. 어떻게 내려가?
진짜 이런 나무 오랜만에 본다.
여기는 기온이 달라. 그치?
응.
여긴 좀 시원해.
응.
아래랑 또 사뭇 다르네.
얘는 엄청 미니미한데 크네, 꽃이. 키워서 심어.
얘네는 뭐 잔디처럼 이렇게 있냐, 수국이?
그러니까 얘는 키워다가 심어놓은 느낌이지. 약간.
꽃다발 같아, 꽃다발.
응. 그러니까 약간 온실에서 키워다가 옮기는 느낌?
응.
오, 저기 알록달록 이 꽃도 있다. 아직도 공사 중이네. 아저씨도 일하고 있구만.
그래?
저기 아저씨도 일하고 있어.
응. 뭐야, 아, 20년부터 23년까지 만들겠다는 건가? 조성을 다 하겠다는 건가?
그럴까?
그런 것 같아.
22년까지 공사를 하고 23년 개장인가?
어.
너무 또 빛이 하얘지네. 다리들이.
날씨 좋다.
장난 아니다.
<laughs>
선글라스 끼고 왔었어야 돼.
진짜 눈을 못 뜨겠다. 야.
오빠? 우와. 우와. 여기에서 자라고 있었구나, 너네. 여기 애들이 왜 상태가 더 좋아 보이냐?
광택나 이파리에서.
그니까.
<laughs>
우와. 우와, 예쁘지?
약간
멋있다. 자리가 많진 않은가 보네? 우와. 선글라스 챙겨. 2층 올라가 보자. 여기 새로 지었나 보네? 깨끗하네, 엄청. 이쪽 앉을까? 뷰 좋네. 아. <laughs> 다 먹고 찍어버렸네. 우리 완전히 단골이지. 사장님이랑 인사를 뚫어놔야 되는데. 맛있겠다, 우리 참치. 아, 맛있겠다. 나불불. 청양고춧가루? Oh my god. 좋아, 좋아.
맛있겠지.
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겠다. 짠 해볼래? 우!
응.